왜 그래 계속.
개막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김택용 선수예요. 열한 시에서 시작하고 있고요. 이에 맞선 테란 신상문 선수 일곱 시입니다. 오늘 두 선수의 대결 세로 방향에서 시작됐어요. 분위기를 잡기 위해서 일꾼 굉장히 중요합니다.
와, 택신 땡렉 해버리네.
그렇습니다.
뭔가 운영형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스타일대로 상대방을 좀 그런
비비에스 하지.
네, 그렇
부분에 좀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일단 어, 뒷마당 쪽에다가 빠른 확장 그리고 수비.
네. 일꾼 좀 오른쪽으로 돌리고 있는 신상문 선수고 한 개 더 보네요.
와, 근데 뭐야, 투, probe 두 개를 보내네 김택용.
흔치 않은 판단인데요.
네.
예, 프로토스가 뭐 구드론 대비용 그런 two search를 하는 것도 아니고, 네, 뭐 일단 부유하니까, 그리고 신상문이니까, 예, 일단 좀 더 투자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와, 엄청 안전하게 한다. probe라도 이거 잡아야죠 신상문?
어우!
네.
컨트롤해서 오케이.
상대를 고려한 two probe 정찰이에요.
네.
예, 부유한 상태이기도 하고.
근데 이러면은 probe가 죽기는 했어도
마린 독이 나와서 입구 막고 있는 것까지 확인했고요. 팩토리
네.
택신이 좋죠.
올라갑니다.
barracks는 본진 안쪽에 있다라는 사실은 예, 분명히 알고 있을 테니 다른 구역을 막 이렇게 샅샅이 좀 훑어가면서 팩토리가 혹시라도 밖에 있나 이런 거 지금 찾을 거예요.
마린을 너무 많이 찍었거든요 지금 신상문? 정찰이 안 돼가지고.
네.
그냥 예, 집에서 이렇게 노, 노멀하게 플레이할 것 같은 상대의 선수는 또 아니잖아요.
아, 이거는 치즈가 안 돼. 정찰도 안 됐고, 정찰을 만약에
네,
욕심을 내는 선수거든요.
했어도 이게 언덕이어가지고 치즈가 힘들어요 이 맵은.
그렇습니다. 오, 상대가 공중동선으로
왜 이렇게 울지 오늘따라?
안쪽에는 뒷마당 확장이 있는 맵이다 보니까 정확히 테란의 빌드 자체는 알 수는 없었고, 네.
뭔 소리야, 뭐 퀸튜브님 때문에 팬가. 오, 로보?
팩, 아, 이 팩토리를 지은 이후에 가스 조절 이후에 아, command center를 짓는 팩 더블을 선택한 테란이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에스씨비도 죽었다 이거.
들어온 일꾼을
아으 이씨. 아으, 너무 빨리
끌어냈습니다.
뭔가, 예, 뭔가 일을 초중반에 저지를 듯한 이런 어려울 텐데.
죽었어요 이거.
오,
오, 배짱을 부리는
오오오오오오 트리플.
와,
예,
생각을 했다고요?
트리플
근데 정찰을 하면
이야.
전진 로보인데 트리플이라니.
이거 안전하게 뭐 아홉 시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정찰을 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준비해온 것 자체가 오.
이걸로 probe 몰살시켜야 돼요.
내가 이렇게 많이 먹는 타입은 아닌데 신상문 선수는 한꺼번에 많이 먹는 타입은 절대 아니잖아요.
올라가서 마인 받고 올라가야 돼. 하나씩만 남기고 마인 박으면서 올라가야 돼 언덕에.
오히려 서리태를 졸라매가면서 어, 상대방을 괴롭히는데 집중하던
와, 근데 막아버렸다. 끝. 졌다.
우와.
선수인데 굉장히 부유하게 네,
네.
예, 근데 상대하는
예,
빠른 지옷지옷.
입장에서는 지금 김택용
우와,
어?
선수가
야, 오,
이걸?
예, pylon부터
발견했어요.
뭐야?
때릴만 하고요. 그러니까 김택용 선수가 무서워서 겁먹은 듯한 그런 건물
야, 잠깐만.
네.
이거 pylon 깨지거든요
배치였거든요.
그렇죠. 상대방 밀고 지금 들어온 순간에서
이러면? 셔틀밖에 안 나왔어.
올 것 같으니까 그냥 들어갔는데 마인 매설 해놓고 왼쪽으로 슬쩍 가본 길에 지금은 상대방의
이거 지금 리버 안 나왔잖아. 뭐야? 어?
네.
예, 로보틱스가 있었습니다.
어? 룡아?
그냥 보이는 옵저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저 셔틀은.
네.
네.
들어가서 먼저 상대를 몰아내지 확인부터 하는데 어 별로 좀 올라가 있는 게 없어요.
와, 아니 신상문, 아니 신상문,
오히려 이제 늘어나고 있고.
로보틱스는 계속 때리고 있었고, 로보틱스는 계속 때리고 있었고, 이 안에서 무언가 내용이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아니 pylon robo 깼으면은, 이야,
하진 않잖아요.
네.
예, 나와봤자 셔틀이겠구나라고 생각하고 큰 대응 안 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아홉 시도 그러니까 처음부터 미리 가서 막 확인을 하는 것보다 리버가 나오기 직전에 이런 식으로 뜬금없이 나타나서 아, 부셔버리는 게 더 화나는 일이거든요.
아, 전 솔직히 택용이한테 걸었는데 상문이가 이겨도 좋아요. 상문이 어 상문이가 올라가면 좋아가지고
네. 타이밍을 좀 뺏었고 여기도 이제 트리플로 지금 맞대응하고 있거든요.
네.
상문이랑도 친하고 그러니까.
자, 초반에 어쨌든 뭐 경기 설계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였었는데 마인 매설하고 마린과 vulture에 의해서 걸리는 바람에 뭔가
야, 이러면은 트리플 돌아가고 테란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스텝이 꼬였고, 반대로 신상문 선수는 상대의 수비 로보틱스를 전진된 로보틱스를 부셨기 때문에 이후에 견제가 올지라도 타이밍을 늦기 때문에 확장을 두, 어, 하나를 한 타이밍 더 일찍 나가는 입장에서 마음이 좀 편해진 상황이 되거든요.
프로토스의 미네랄 멀티 넥서스 받고 셔틀 나왔으면은 당연히 리버기지 있겠다 생각하고 딱 그, 어, 예상이 되거든요?
네.
이거 짜서 올 것 같고 빠르게 경기 끝내지 않으면은 좀 급해하는 선수일 것 같고 이런 이미지가
리버 타이밍. 네.
<clears throat> 여기도 터렛 있죠?
있는데,
오, 터렛 위치 너무 좋습니다, 신상문.
터렛이 거기다가 탱크까지는 갖춰진 상황이거든요.
네.
아비터 탱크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럴수록 최대한 지금은 무리하지 말고 노멀하게 운영 가서 전투력으로 승부 보자 이런 생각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오우! 야, 하나가!
테란이 어떻게 안 유리해.
야!
대비는 뭐 현재까지는 너무 좋아요.
마인 트리플이라는 것 자체가 엄청 째는 빌드인데 아무 피해도 안 입었잖아.
타이밍도 늦췄고
아무 피해도 안 입었는데
데미지가 좀 들어가지 않았고요.
뒷마당 같은 경우에도 터렛 두 개로 셔틀이 감히 내리지 못하는 아, 그런 어, 구역을 설정해 버렸습니다.
거기다가 로보틱스까지 깼어. 이게 어떻게 안 유리해.
가면서 업그레이드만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시점이거든요.
골리앗 좀 뽑아.
테란은.
야, 지금 몰고 다녀요.
아니 뭐해?
여기서 빈틈을 어떻게든 끌어보려고 떴으면 한번 아, 아, 터졌어요.
골리앗 나와가지고 이 셔틀 잡으면 엄청 유리하잖아.
오우.
오, 괜찮아.
잠깐 이 신경을 안 쓰기를 바라면서 한 번은 일단 내려봤는데 골리앗까지 나왔고요.
게이득이야, 게이득. 그렇지.
리버가 좀 터진 상황.
팩토리 쭉쭉 늘려가지고 타이밍으로 죽여, 상문아.
너무 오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비터 뜨면 너 진다.
이미 아모리는 올라가도록 하, 한참 전에 올라갔을 만한 그런 시기였었는데 그냥 빠지는 것이 훨씬 더 나아 보이는
이일업 같은 거 하려고 생각하지 마, 신상문. 너는 그냥 타이밍 때려야 돼.
재활용하면서 상대와의 이제 정면 전투에서 한번 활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긴 했는데 말씀하신 대로 일단은 예, 빠져나가기를 글렀다.
개뽕 뽑아, 팔 factory. Starport 올리는 순간 진다. 지는 판단이야.
조금이라도 시선 붙잡아 놓으면서 게이트웨이 확보하자 이런 생각한 것 같아요. 상대 팩토리
에스씨브이 쉬고 쭉쭉 뽑아서 나가야 돼요.
센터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질럿과 드라군 거기 셔틀까지 스캔 통해서 확인하고 있고요.
지금 좋아.
게이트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캔도 세 개여가지고 스캔 많거든요?
어떻게든 저 지금 쌓여진 병력을 좀 일부 그것
네.
봐봐, 팩토리 다 늘어나니까 인구수 다 딱 맞아지잖아.
자체가 전략이 돼버렸어요.
이 탱크의 숫자만으로는 진출할 수 있는 그 장벽을 설정을 했습니다.
바로 치고 나가야 돼. 빠르게 빠르게.
그렇죠.
에스씨브이도 몇 개 좀 동원하고.
추가적으로 vulture만 찍어낸다면은 무성한 그런 화력을 또 보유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 터렛 다 박히잖아.
밀고 지금 들어가는데요.
인구수 자체가 비슷해요. 그런 상태에서 일업만 찍고 바깥쪽으로 나왔는데
예, 마인도 없고요.
어, 시즈 모드 몇 개 하고, 그렇지.
네.
네.
자, 어, 근데 지금 아, 이 탱크의 포지션이 진짜 모르겠습니다.
드라 점 사하고, 아, 드라 점 사하고, 드라 점 사하고, 드라 점 사!
저 zealot들이
네.
그렇지!
살아남게 된다면 프로토스는 희망적인 싸움이 될 수
신상문! 할 수 있다!
어, 저 들어가서 내려놓고
있겠고요.
할 수 있다!
하나씩.
네.
녹았어요.
네, 어, 이거 터뜨리는데요.
할 수 있다, 신상문!
와, 오른쪽 있는 dragoon들이 벽에 끼어서 뭐 zealot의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예, 지금은 적절하게 배치해가면서 이겼어요.
그렇지! 맞지 맞지? 내 말 맞죠? 내 말 맞죠? 공일업 타이밍 가면 못 막는다고? 내 말 맞지? 가면은 못 막는다니까. 쭉쭉 치고 나가야 돼 상문아.
싸움에서 되게 크게 이겼어요.
예, 상대가 리버를 너무 허무하게 좀 아, 내줬었고요.
이거 바로 가서 마인을 박아야 돼.
그러니까
네.
치고 나가.
two reaver 정도 있었더라면 화력적으로 보충이 좀 됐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이 여기에서 지금은 프로토스가 병력이 도망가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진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갑갑하죠.
이건 후속으로 막고 팔 팩토리잖아. 나이스 나이스.
네. 트래프 쪽으로 들어오는 이 병력들. 자, 아래쪽으로 병력 돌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거든요.
네, 뭐 원하던 견제, 예, 유닛 교환 아무것도 안 됐습니다.
이건 어차피 막아요.
멀티 상황은 테란이 원하는 대로 지금은 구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탱크 두 개 딱 나오거든 이제는.
네. 추가 vulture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요.
어, vulture로도 먹네. 와!
샀습니다.
<laughs>
와.
병력이 많아요.
이야!
있는데
개족간내님 세 개 선물
와, 신상문.
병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란의 자격지심 잊으세요.
후속으로 찍은 이 vulture 쪽도 와, 탱크가 꽤 많이 살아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 정도 한 두 부대 정도의 vulture는 지금 거의 어, 무적에 가까운 그런 화력을 또 이 탱크와 함께 뽑아낼 수 있죠.
아, 뭔 소리야. 와, 신상문. 엄마야. 오케이, 이제 starport 좋아. 바로 여섯 시 command도 지어야 돼요.
네, 잘 먹었기 때문에 그냥 이업만 찍고 링크 맞춰가지고 한 번 나왔는데
그냥 미네랄 멀티 쪽에 지어야 돼. 이제 조심해야 될 거 리콜 한 방, 리콜 한
레동스 M님 세
프로토스가 예, 워낙
방밖에 당할 게 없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싸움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공격이 멈춘다고
소, 료마.
리콜만 조심하면 돼요.
하더라도 테란이 부족할 게 아무것도 없죠.
진짜.
핑코맨님 세 개 선물
네.
후속 vulture로 마인 다 박아
감사합니다.
두 군데가 좀 깨집니다.
본진에. 상문아.
와, 이게 미라클이다.
네, 어쩔 수가 없어요. 뭔가는 하고 싶은데 할 수 있는 수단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리콜 방어하라니까 신상문.
유닛, 유닛 비율
네.
여기 안 뚫린다고.
깨졌고 믿을 만한 거는 지금 stasis field 잘 걸어갖고 아, 마인 끌고 들어가서 탱, 탱크와 vulture를 날려버리는 건데 zealot도 사실 부족합니다.
어, 아비터가 왜 여기로 왔대?
그러니까 진출 시기에 대한 그런 어, 계획이 어느 정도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왜, 왜, 왜 여기로 왔대? 어, 리콜, 리콜. 진짜 리콜만 조심해야 돼. 그렇지! 아니, 근데 떨어질 텐데, 이 정도면?
리콜이네요, 리콜.
터렛 공사하고 있는 거 보세요. 자, 들어올
개족간내님 세 개 선물
이거
만한 길 지역
감사합니다.
떨어지는데, 이 정도면?
쪽에 터렛 공사까지 지금 진행 중이고요.
용사야.
네.
지금 리콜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테란.
그러니까 인프라를 올리는 것도 올리는 거고 생산도 생산인 건데, 그러니까 셔틀 컨트롤 일곱 시 지역에 쓰던 셔틀 쪽 신경 쓰다 보니까 미네랄도 셔틀과 꽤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됐었던 기간이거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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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마인 박아! 이거 한 번만 막으면 끝난다. 바로 지지다. 바로 지지야,
네.
네.
상문아.
자, 상대가 정면으로 대처를 안 하니까 이거 리콜, 리콜이겠구나 하고
바로 지지야. 여기 떨군다! 오! 와!
네, 그냥 아, 하던 병력이 돌아왔어요.
오! 신상문! 와!
돌아왔어요.
야!
네.
첫 번째 대결 신상문 선수 지금 마인 트리플이 제대로 성공하면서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야, 신상문!
네, 신상문의 자신감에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경기 안에서 좀 보여줍니다.
와, 미라클보이. 와, 지렸다리 신상문.
본인의 스타일과는 사실은 좀 정반대되는 이런.